네, 모먼트 알아보는 시간. 오늘 선수는 굴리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파 하면 굴리트, 굴리트 하면 피파. 상당히 인기가 많은 매물이잖아요.
네, 거의 굴리트 온라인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아이콘 굴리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지금 가격 형성이 한 칠 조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아이콘 은카가. 그것도 이제 귀속이긴 합니다만 상당히 인기가 있고 굴리트 없는 팀을 보기 힘들 정도.
이게 상당히 온라인에서도 논란이 있는 게, 굴리트를 굳이 왜 문신을 하냐, 굴리트는 뭐 시즌카로 써도 괜찮다, 뭐 굴리트를 공격수로 쓸 것도 아니고, 이런 부분 대해서는 스무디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사실 이제 호돈, 세우첸코, 굴리트 요 세 명이 이제 요번에 나온다고 하-, 해가지고 어, 이번이 진짜다, 요번에 이제 삼 대장이 다 나온다라고 이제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호돈이나 세우첸코는 완전히 이제 스트라이커고, 굴리트는 사실 많은 분들이 스트라이커로 쓰시기보다는 센터포워드나 공미 쪽에다가 많이 쓰실 거예요.
네.
지금 문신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공격수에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센터포워드나 공미에 쓰이는 굴리트가 과연 문신을 할 만한가라고 봤을 때는 저는 공미나 센터포워드에 쓸 거면 문신 안 하는 게 낫다.
그러면 이제 음, 굴리트가 출시가 되고 이제 아이콘 오카 가격, 이것도 어떻게 영향이 있을까요?
아이콘 오카 가격은 어쨌든 굴리트도 이제 귀속이기 때문에 어, 양발에 이제 스탯이 좋게 나오면 가격이 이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굳이 공격수가 아닌데도 가격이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굴리트를 그냥 이렇게 버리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이에이나 이제 넥슨에서 굴리트가 지금 좀 부족하다고 할 수 있는 골결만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공격수로도 쓸 수 있게 나오지 않을까.
음, 네. 음. 개인적인 제 의견 드리자면요, 모먼트가 나와도 제발 차돌이한테는 안 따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요즘에는 이제 차돌이가 아니고, 어, 세메두.
네. 쌤에도 <laughs> 영카.
아, <laughs> 세메두가 모, 예, 모먼트가, 모먼트에 이제 따여서 모먼트 세메두라고.
네. 모먼트 쌤에도. 그럼 이제 아이콘 모먼트가 출시되면은 급여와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굴리트가 이제 급여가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버롤은 한 백이십삼 정도로 출시가 될 것 같고, 가격은 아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삼 대장 체제 또 유지하고 아마 오십 조 이상, 예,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와.
호돈이 이제 제일 비싸고, 그 다음이 굴리트가 비싸고, 그 다음이 이제 세우첸코가 더 비-, 비싸고, 이렇게 세 명이 순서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어, 굴리트는 이제 다양하잖아요, 시즌 카드도. 이 모먼트가 출시돼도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스탯 분포도로 봤을 때 모먼트가 나온다고 해도 캡 굴리트 금카 쓰는 게 더 낫습니다. 어, 급여도 더 다운되고 특성도 추가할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팀케미도 이제 더 높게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굴리트 모먼트는 좀 더 특별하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네.
더군다나 문신이면 급여 같은 경우에도 캡 굴리트랑 거의 한 이십 넘게 차이 나기 때문에,
네. 정확한 시점을 보자면은 어떻게 보면 이미 따여 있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네요.
네, 일단은 어, 지금 있는 시즌카들로만 해도 충분히 이제 따일 수 있다.
음.
다음 굴리트 한 칠 카 정도 또는 육 카 정도면은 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올 게 왔네요. 비용. 이제 교환 가능으로 바꿀 때 굴리트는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현찰로는 거의 한 육천만 원 정도, 네, 지브이 칠십 느낌이죠.
어휴, 네. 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어, 본가에서도 이 정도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본가에서도 선수 하나 쓰려고 이 정도까지 금액을 쓴다? 어, 이거는 좀,
그러니까 넥슨에서도 출시는 한다고 하지만 사실 너네는 못 써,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왜 그렇게 하는지도 참, 그건 다음 영상에서 <laughs> 다루는 걸로 말씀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굴리트가 있으면은 어느 팀 케미가 제일 좋은 팀이 될까요?
첼시에서가 제일 굴리트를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에이씨 밀란하고 네덜란드는 왜 딱히 포함 안 한 이유가 있을까요?
굴리트가 공격수로 올라가니까 센터 포워드나 공미에 쓸 수 있는 팀, 그 팀이 굴리트가 쓰이기 좋은 팀이 되는데, 첼시 같은 경우에는 굴리트가 공격수로 간다 하면 공미에 이제 더브라이너를 쓸 수 있죠.
음, 음.